안녕하세요, 미니도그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오렌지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고, 일단은 저번 시간에 만든 이거 빙수, 네, 이렇게 나왔고요. 지금 이게 초점이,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이것도 이거 왜 떼지니? 이건 나중에 붙이겠고요. 어머, 그냥 붙여지네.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떼졌어. 어떡해. 일단은 이거 주황색 물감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천사점토를 한 이 정도가 아니고 이 정도? 좀 크게 할까요? 잠깐만요. 네, 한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주황색 물감을 많이 섞어주셔야 해요. 네, 근데 천사점토가 새 거라 보니까 저거 제가 원래 쓰던 거 그거보다는 부드럽네요. 그리고 커터칼도 하나 준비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이거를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살짝만 눌러주세요. 네, 근데 천사점토보다는 모데나 소프트? 그거나 아니면 그 폴리머 점토? 그거가 아니면 아이클레이? 그게 제일 적합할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해줬으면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일단 갈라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실 텐데 이거를 천사점토 하얀색 준비해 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주세요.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워줬어요. 네, 맞추다 보면 이게 길이가 안 맞을 수가 있는데 나중에 한꺼번에 자르면 되기 때문에 네, 그렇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네, 이런 방법으로 또 8번의 조각을 내줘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이렇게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다 되었으면 이제 천사점토 또 준비해 주시고요. 아까보다는 좀 많이 준비해 주세요. 이거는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네, 아직 주황 물감은 넣으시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동그랗게 해주셔서 좀 큼지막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네, 그 다음에 자 같은 걸로 눌러주세요. 네, 이거 미니어처용 자가 아닌데 제가 왜 이걸 꺼냈죠? <laughs> 미니어처용 자를 꺼내야 되는데. 아, 여기 있다. 미니어처용 자. 되게 이게 작업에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이렇게 펴주셨으면 이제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말아주셨는데 크기가 안 맞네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겠고요. 이런 곳을 좀 다듬어 주시면 되겠고요. 이제 주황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. 또 아까보다는 더 많이 준비해 주시고 한 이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주황색 물감으로 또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늘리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렌지 토핑.